드디어 시작되는 주니어 탤런트 채용. 매번 번거롭게 채용 사이트를 오가며 정보를 확인하던 우리들. 누구보다 빠르게 채용 정보를 확인하는 법은 없을까? 항상 불편하고 불안해하던 거기 너! SKT 친구가 되어라! SK텔레콤에서 지원자들과의 소통을 위해 카카오톡 채널을 신설했다는 사실. SK텔레콤 채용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최상단 오른쪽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아이콘이 있을 거야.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면 바로 카카오톡 채널 SKT 인재영입으로 이동할 수 있어. 더 간단하게는 카카오톡에 SKT 인재영입을 직접 검색하는 방법도 있어. 해당 채널을 통해 채용이 시작되면 다음과 같은 안내를 받을 수 있을 거야. 또한 메시지 보내기 기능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 크게 메인 페이지, 자주 하는 질문, SKT 미리 보기가 있어. 그중 메인 페이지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전형별 채용과 채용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전형별 채용에서는 다음과 같이 모집 일정 및 유형, 지원 자격 및 방법을 확인할 수 있을 거야. 또한 코로나 사태로 인해 캠퍼스 recruiting이 불가능해져 언택트 일 대일 상담 기회도 제공한다고 해. 지원자들은 카카오 채널을 통해 이벤트에 응모할 수 있고 약 칠백 명을 선발 후 위더스를 통해 진행될 예정이야. 진행 일정은 다음과 같은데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안내되니 친구 추가는 필수겠지? SK텔레콤 주니어 탤런트 채용에 관심 있다면 이런 정보 놓치면 손해인 거 알지? 지금 바로 SKT 인재영입이랑 친구하고 누구보다 빠르게 채용 정보 확인하자.